다니 안녕. 너가 떠난 지 3달이 지났는데 아직도 너가 떠나던 날이 머리에서 맴돈다. 떠나기 전에 엄마가 한 말들 다 들었어? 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다고, 고맙다고, 엄마 아빠 얘기로 꼭 다시 돌아와 달라고 얘기했는데 올해 1월 초 림프암 진단을 받던 날 6개월 시한부를 덜컥 받아버린 너. 6개월은 너무 짧다며 울부짖던다. 완치를 받아도 재발이 잦은 암이랬지만 나는 이번에도 널 구할 수 있을 줄 알았어. 우리 처음 만난 날도 내가 하수구 빠져서 울던 널 데려오지 않았다면 그때도 무지개 다리를 건널 뻔했고, 병원에서 못 찾던 심부전도 검사 다 해달라고 바락거려서 찾아냈으니까. 림프암도 병원에서 못 찾아서 너가 안 아플 리가 없다고 내시경 해달라고 난 원인을 찾아야겠다고 해서 찾아낸 거여서 이번에도 그렇게 널 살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 항암은 너에게 많이 고됐겠지. 널 살리려고 아둥바둥 했는데 결국 널 살리지 못했어. 6개월이라도 함께 더 해줬으면 좋으련만 넌 4개월밖에 버티질 못했고 저녁 노을이 예쁘고 바람이 살랑거리던 5월에 떠난 우리 다니. 치료하던 시간들이 너에게 많이 힘들었던 건지 거의 100일가량 내 꿈에도 나와주지 않아서 자주 울었어. 네가 날 미워하는구나. 항암했던 게 내 욕심이었구나 하고. 100일쯤 처음 네가 꿈에 나와줬을 때도 아픈 모습으로 나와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. 지금은 정말 아프지 않은 게 맞을까? 정말 너는 아직도 날 미워하는 걸까? 그래도 너와 나의 처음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나는 12년 전 그때와 똑같이 널 데려올 거고, 너에게 긴 시간 내내 사랑을 줄 거고, 너에게 크나큰 사랑을 받게 될 거고, 널 살리기 위해 똑같이 치료를 하고 숨이 멎었던 그날에도 똑같이 병원에 데려가서 널 살리기 위한 모든 것을 하겠지. 12년간 내가 준 것보다 너한테 받은 게 더 많은 것 같아. 넌 참 소중했고 넘치게 사랑했고 많이 고마웠어. 네가 있어서 힘든 시간들을 버텼고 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지, 함께하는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, 네 온기가 얼마나 따뜻한지, 목숨을 내어줘도 아깝지 않다는 게 뭔지 혼자서는 알 수 없었던 소중한 것들을 알려줘서 고마워. 내가 사무치게 미운 게 아니라면 내 아기로 꼭 다시 와주길 바라. 엄마는 언제까지나 같은 자리에서 기다릴게. 사랑해, 다니야. 정말 너무너무 사랑해, 다니야.